이상하지 않으십니까? 분명히 우리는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게으르지 않았고 쉽게 포기하지도 않았으며 남들만큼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할 수 있는 만큼은 애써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인생은 묘하게 막혀 있습니다. 완전히 무너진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아지고 있다는 확신도 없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벽 앞에서 계속 같은 자리를 두드리고 있는 느낌입니다. 이럴 때 사람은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을 의심합니다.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나? 아직 노력이 부족한 건 아닐까? 남들은 다 버텨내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제자리일까? 이 질문은 겸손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위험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은 삶이 풀리지 않는 모든 이유를 오직 나에게만 돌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믿게 되었을까요? 노력하면 인생은 반드시 반응해야 하고 성실하면 삶은 어느 순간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이 믿음은 너무 당연해서 한 번도 검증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믿음 자체가 틀렸다면 어떨까요? 만약 인생이란 것이 애초에 노력과 결과를 정직하게 연결해주지 않는 구조라면 우리가 느끼는 이 답답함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구조를 눈치채기 시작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인간을 가장 불편하게 만드는 말을 꺼냅니다. 삶은 인간을 만족시키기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은 차갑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이 말 앞에서 어떤 사람들은 처음으로 숨을 돌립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자신을 짓눌러왔던 한 가지 질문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나는 아직도 이 모양일까? 왜 이렇게 애썼는데도 달라지지 않을까? 이 서사는 당신에게 더 열심히 살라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대신 왜 그렇게 열심히 살수록 마음이 점점 더 고갈되었는지, 왜 노력은 멈추지 않았는데 안도는 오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들여다볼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끝에 다다랐을 때 당신은 전혀 다른 질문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 인생이 풀리지 않는 것이 정말 문제였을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이제 첫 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한 가지 문장을 반복해서 배워왔습니다. 노력하면 된다. 이 말은 격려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의심을 허락하지 않는 명령에 가깝습니다. 노력은 선이고 결과는 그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라는 믿음. 이 믿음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묻지 않게 됩니다. 정말로 노력은 언제나 옳은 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스스로를 합리적 존재라 착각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인간을 움직이는 것은 이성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자리한 의지입니다.
이 의지는 삶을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앞으로 나아가라고, 멈추지 말라고, 계속 원하라고 사람을 떠밉니다. 노력은 이 의지가 만들어낸 가장 그럴듯한 언어입니다. 애쓰고 있다는 감각은 삶이 나를 무시하고 있지 않다는 최소한의 증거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노력합니다. 결과를 얻지 못해도 적어도 자신이 무력한 존재는 아니라는 감각을 붙들기 위해서 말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노력은 점점 목적을 잃고 존재를 증명하는 수단으로 바뀌어 갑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신을 견딜 수 없어서 애쓰게 됩니다. 가만히 있는 시간에 불안이 밀려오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쉬는 순간 의지는 속삭입니다. 너는 지금도 뒤처지고 있다. 애쓰지 않는 너는 가치가 없다. 이때 사람은 노력의 의미를 묻지 않습니다. 그저 더 바쁘게, 더 성실하게, 더 치열하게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마치 노력의 양이 충분히 쌓이면 어느 순간 삶이 태도를 바꿀 것처럼 믿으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믿음을 아주 냉정하게 부정합니다. 삶은 인간의 성실함에 감동하지 않습니다. 세계는 도덕적 보상을 약속하지 않으며 의지는 결과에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계속 노력해야 한다고 믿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노력하지 않았다는 생각보다 노력했는데도 실패했다는 현실이 훨씬 견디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전자는 아직 가능성이 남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후자는 삶의 구조 자체를 의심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실패 앞에서도 자신에게 말합니다. 아직 덜 노력했을 뿐이야. 이 말은 스스로를 위로하는 말이 아니라 의지가 자신을 계속 움직이기 위해 만들어낸 가장 교묘한 자기기만입니다. 노력은 이렇게 삶을 개선하기 위한 수단에서 삶을 정당화하기 위한 신념으로 변해갑니다. 그리고 그 신념이 강해질수록 사람은 더 깊이 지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노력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의지는 결코 이쯤이면 충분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를 이루면 두 번째를 요구하고 조금 나아지면 더 나아지기를 강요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사람은 스스로에게조차 숨이 막히게 됩니다. 애쓰지 않으면 죄책감이 들고 애써도 만족은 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지가 인간을 지배하는 방식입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마주해야 할 진실은 하나입니다. 노력이 항상 옳아서가 아니라 노력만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언어였기 때문에 우리는 노력에 매달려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다음 질문이 떠오릅니다. 같은 노력을 해도 왜 누군가는 나아가고 누군가는 제자리에 머무르는가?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인생의 불편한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삶이 어느 정도는 공정하다고 믿고 싶어 합니다. 완벽하지는 않아도 적어도 노력의 방향과 결과는 비슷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지금의 수고가 무의미하지 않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 믿음을 자주 그리고 무참하게 깨뜨립니다. 같은 시간을 들였고 비슷한 마음으로 애썼으며 심지어 더 절실했음에도 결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누군가는 쉽게 얻고 누군가는 오래 붙들어도 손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이 장면 앞에서 사람의 마음은 조용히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불균형을 예외적인 불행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삶의 기본 상태라고 말합니다. 인생은 애초에 공정함을 전제로 설계되지 않았고 세계는 각자의 조건과 기질, 환경을 무심하게 흩뿌릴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고통스러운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어렴풋이 알고 있으면서도 끝내 인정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공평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만큼 했으면 이만큼은 받아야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질문에는 이미 하나의 전제가 숨어 있습니다. 삶이 나에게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전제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전제가 사람을 더 깊은 분노와 좌절로 이끕니다. 공정하지 않은 세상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사람은 두 갈래 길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는 세상을 원망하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을 탓하는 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대부분의 사람은 두 번째 길을 선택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불공정하다는 사실보다 내가 부족하다는 결론이 차라리 더 견딜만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탓하면 여전히 통제권이 내 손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더 잘하면 된다는 생각은 비록 잔인하지만 완전히 무력해지는 것보다는 낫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렇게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저 사람은 운이 좋았을 뿐이야. 나는 아직 때가 오지 않았을 뿐이야. 조금만 더 버티면 달라질 거야. 그러나 이 말들이 반복될수록 마음은 점점 더 지쳐갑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여전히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력은 계속되지만 결과는 여전히 불균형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간의 고통은 불행 그 자체에서 오기보다 불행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저항에서 더 커진다고 말입니다. 삶이 공정하지 않다는 사실은 우리를 괴롭히는 진실이지만 그 사실을 부정하려 할 때 고통은 두 배가 됩니다. 하나는 현실에서 오는 고통이고 다른 하나는 그 현실이 틀렸다고 믿고 싶은 마음에서 오는 고통입니다.
이 지점에서 사람은 알 수 없는 분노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누구를 향한 분노인지도 모른 채 마음이 날카로워집니다. 세상은 나를 속인 것 같고 노력은 나를 배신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의 시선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물러섭니다. 그는 묻습니다. 정말로 삶이 약속한 것이 있었는가? 아니면 우리가 스스로 약속을 만들어 믿어온 것은 아닌가? 삶은 한 번도 노력하면 보상하겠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 약속은 인간이 고통을 견디기 위해 스스로에게 건넨 이야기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사람은 처음으로 자신의 분노가 향하고 있던 대상을 정확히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분노는 세상을 향한 것이 아니라 세상이 공정할 것이라 믿고 싶었던 자기 자신을 향한 것이었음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다음 단계의 고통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사람은 세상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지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세상이 버거웠습니다. 그 다음에는 결과가 버거웠고 어느 순간부터는 애쓰고 있는 나 자신이 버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아무도 등을 떠밀지 않는데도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있다는 사실을 문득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사람은 처음으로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의지를 끊임없이 자신을 소모시키는 힘으로 보았습니다. 의지는 외부의 적보다 훨씬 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목소리는 늘 내 안에서 들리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된다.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 이 정도로 만족하면 뒤처진다. 이 말들은 격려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휴식을 허락하지 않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에 오래 노출된 사람일수록 자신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조차 알아차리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쉬면서도 쉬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에도 마음속에서는 자책과 비교가 멈추지 않습니다. 몸은 의자에 앉아 있지만 의지는 여전히 어딘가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고통은 외부에서 오지 않습니다. 실패나 좌절보다도 계속 애써야만 한다는 생각이 사람을 더 깊이 파고듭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의지가 스스로를 잡아먹는 상태라고 설명합니다. 의지는 만족을 주지 않으면서도 요구만을 늘려갑니다. 그래서 인간은 끝없이 갈증을 느끼는 존재가 됩니다. 가장 힘든 순간은 아무리 애써도 마음이 나아지지 않을 때입니다.
결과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실망이 쌓일 때 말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노력하는데도 여전히 부족한가? 다른 사람들은 덜 애쓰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 나는 이렇게 지쳐 있는가? 이 질문들은 자연스럽게 자기 비난으로 이어집니다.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노력하는 방식 자체가 나를 소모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말입니다. 의지는 교묘합니다. 사람이 지칠수록 더 강한 이유를 들이밉니다. 지금 포기하면 지금까지의 모든 수고가 무의미해진다. 이 말 앞에서 사람은 쉽게 멈추지 못합니다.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았고 너무 많은 마음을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애쓰고 더 자신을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그 끝에는 기묘한 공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취가 있어도 기쁘지 않고 잠시 쉬어도 마음이 불안합니다. 삶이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그저 제자리에서 소모되고 있는지 구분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사람은 자신을 이렇게 정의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원래 부족한 사람이다. 남들보다 더 노력해야만 겨우 따라갈 수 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의 시선에서 보면 이 정의는 사실이 아니라 의지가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의지는 사람에게 늘 부족하다는 감각을 심어야 계속 움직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주해야 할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지친 이유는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의지의 말에 귀를 기울여 왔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문득 두려워집니다. 만약 이렇게 애쓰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은 아닐까? 사람은 어느 순간부터 노력하지 않는 자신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 하루, 아무 성과도 남기지 못한 시간은 마치 존재 자체가 흐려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두려움은 갑작스럽게 생긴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자리 잡은 감각입니다. 나는 무엇을 해내고 있을 때만 의미가 있다. 이 문장은 어느새 의심할 수 없는 진실처럼 우리 안에 뿌리내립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상태를 의지가 인간의 존재를 완전히 점령한 순간으로 보았습니다. 의지는 말합니다. 멈추는 순간 너는 사라진다. 그래서 사람은 쉬면서도 죄책감을 느끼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신을 차마 똑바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이때의 노력은 더 이상 목표를 향한 움직임이 아닙니다. 존재를 지키기 위한 방어에 가깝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내가 텅 비어버릴 것 같고 쓸모없는 사람으로 드러날 것 같은 공포가 사람을 다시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은 묻지 않습니다.
이 노력이 나에게 필요한가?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이 정도면 아직 괜찮은 사람인가? 이 질문은 매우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존재의 가치를 성취와 연결하는 순간 사람은 결코 평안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취는 언제나 비교 속에서만 의미를 갖고 비교는 끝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조금 나아지면 더 나아간 사람이 눈에 들어오고 잠시 쉬면 앞서가는 타인의 모습이 마음을 찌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사람은 자신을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 끊임없이 평가받는 대상으로 대하기 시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간이 괴로운 이유는 삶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자신을 끊임없이 증명하려 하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증명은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의지는 결코 충분하다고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무가치해질 것 같은 이 두려움은 사실 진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지가 만들어낸 가장 효과적인 협박입니다. 멈추는 순간 모든 것을 잃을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 사람을 다시 의지의 궤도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두려움은 묘하게 비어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사라지는 것은 노력하지 않을 때가 아니라 노력만으로 자신을 설명하려 할 때입니다. 이 장에서 중요한 깨달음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애쓰고 있을 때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을 쉽게 믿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오랫동안 다른 기준으로 자신을 재단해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핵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달라졌을 텐데. 선택이 잘못됐을 뿐 방향이 틀린 건 아니다. 이 말들은 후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전히 희망을 붙들고 있는 사고방식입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 희망 자체를 조심스럽게 의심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을 가장 오래 괴롭히는 것은 절망이 아니라 끊임없이 연장되는 기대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풀리지 않는 진짜 이유는 우리가 충분히 애쓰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또한 운이 나빠서만도 아닙니다. 그 이유는 삶이 만족을 목표로 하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삶을 움직이는 근본 힘은 의지입니다. 이 의지는 결핍에서 태어나며 결핍이 해소되는 순간 다시 새로운 결핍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만족은 언제나 잠시 머물다 사라집니다. 무언가를 이루면 잠깐 안도하지만 곧이어 마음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게 전부인가? 그 질문은 이미 다음 갈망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하나의 문제를 풀면 끝나는 퍼즐이 아닙니다.
풀어도 풀어도 새로운 문제가 생성되는 구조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사람은 계속해서 왜 아직도 힘든가라는 질문에 매달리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인생이 풀리지 않을 때 방법을 바꾸려 합니다. 노력의 강도를 높이거나 목표를 수정하거나 자기개발로 마음을 다잡으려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시도는 의지의 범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의지를 잠시 다듬을 수는 있어도 의지 그 자체를 멈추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겉모습만 조금 달라질 뿐 근본적인 불만은 계속 남아 있습니다. 이 불만이 바로 아직 충분하지 않다는 감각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지점에서 아주 냉정한 말을 남깁니다. 행복한 삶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덜 괴로운 삶이 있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절망을 주기 위한 선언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된 기대에서 사람을 해방시키기 위한 말입니다. 삶이 나에게 만족을 제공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쓸데없는 투쟁을 멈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풀리지 않는 이유는 삶이 나를 배신해서가 아니라 내가 삶에 너무 많은 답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삶은 질문에 침묵으로 답할 뿐 완결된 해답을 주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사람은 이상한 평온을 경험합니다. 더 이상 언제쯤 괜찮아질까라는 질문을 삶에 던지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가 남습니다. 만약 인생이 풀리지 않는 것이 삶의 본래 모습이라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삶이 풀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일은 패배를 인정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의 사유에서 이 인정은 끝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삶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애쓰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에서 한 발 물러나 있습니다. 그 자리에 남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래도 살아가야 한다면 나는 어떤 태도로 하루를 견뎌야 하는가? 쇼펜하우어는 삶을 개선하려는 노력보다 고통을 줄이려는 태도가 훨씬 현실적이라고 말합니다. 행복을 목표로 삼는 순간 삶은 끊임없이 우리를 실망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생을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덜 괴롭게 사는 것으로 재정의합니다. 이 재정의는 노력을 멈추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노력의 방향을 바꾸라는 제안입니다. 이제 노력은 결과를 쟁취하기 위한 투쟁이 아니라 기대를 낮추고 마음을 보호하는 방식이 됩니다. 모든 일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모든 실패를 교훈으로 만들려 하지 않으며 모든 하루를 성장의 재료로 삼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날은 그저 견뎌낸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어떤 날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채 하루가 지나가도 괜찮습니다.
이것은 나태가 아니라 의지로부터의 잠시 물러섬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평정은 긍정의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과도한 기대가 사라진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조용함입니다. 무언가를 더 얻지 않아도 잃지 않았다는 사실에 마음을 두는 태도입니다. 그래도 사람은 다시 흔들립니다. 비교는 여전히 찾아오고 의지는 다시 속삭입니다. 이 정도로 괜찮은 척하지 마라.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자신을 설득하는 말이 아니라 한 발 물러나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지금도 의지가 나를 몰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의지는 잠시 힘을 잃습니다. 이것이 쇼펜하우어가 제안한 가장 현실적인 자유입니다. 의지를 없애려 하지 않고 의지에 완전히 휘둘리지도 않는 상태. 삶은 여전히 완전하지 않을 것이고 인생은 끝내 풀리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안 채 살아가는 사람은 이전과는 다른 무게로 하루를 맞이합니다. 덜 자신을 몰아붙이고 덜 자신을 탓하며 덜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이 장에서 남겨두고 싶은 말은 아주 조용한 한 문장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이미 충분히 오래 애써왔습니다. 우리는 이 서사 내내 한 가지 질문을 붙들고 걸어왔습니다. 왜 이렇게 애썼는데도 인생은 좀처럼 풀리지 않는가? 그 질문의 끝에서 우리는 놀라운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어떤 비밀스러운 방법도 삶을 단번에 바꿔줄 공식도 이 여정에는 없었습니다. 대신 기대와 믿음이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 마음을 조여왔는지를 차분히 바라보았을 뿐입니다. 노력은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의 성실함도 포기하지 않았던 시간들도 결코 헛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노력 위에 너무 많은 약속을 얹어두었을 뿐입니다. 이만큼 했으니 이제는 괜찮아져야 한다는 약속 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철학자였지만 그의 사유는 사람을 차갑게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에게 덜 잔인해지도록 이끕니다. 삶이 완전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사람은 비로소 자기 자신에게 요구하던 과도한 기준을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풀리지 않는다는 느낌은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구조를 조금 더 정직하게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모든 고통에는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모든 노력은 보상받아야 한다는 기대에서 한 발짝 물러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당신은 덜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덜 자신을 몰아붙일 수 있고 덜 자신을 증명하려 애쓸 수 있습니다.
여전히 힘든 날은 오겠지만 그날을 내가 부족해서라고 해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삶은 여전히 침묵할 것이고 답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침묵 앞에서 더 이상 자신을 책망하지 않는 사람은 이전과 다른 방식으로 하루를 통과합니다. 혹시 지금 여전히 마음 한편에서 그래도 뭔가 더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목소리가 들리신다면 그 목소리를 없애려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조용히 이렇게 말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오래 걸어왔다. 이 말은 포기의 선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잠시 놓아주는 허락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허락 하나만으로도 삶은 이전보다 조금 덜 아프게 우리 곁을 지나갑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